전지 안녕하십니까, 카제로입니다. 유튜버 분들 중에 중국차 리뷰하시는 분들 직접 산 사람 없다면서요? 저는 샀습니다. 저 팔 개월 탔고요. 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오늘 제가 매일 타면서 느꼈었던 이게 진짜 찐 리뷰 아닌가요? 팔 개월 넘게 탔어요. 매일매일. 장점, 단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직접 내돈내산한 BYD 아토3 지난 팔 개월 동안 만 삼천 킬로미터 넘게 타면서 매일 느꼈던 현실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차에 빡치는 요소가 있는데 그 부분도 영상 후반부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제로 채널답게 스펙 말고 제가 느꼈던 체감 위주로 제가 주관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객관적은 아니죠. 주관적으로. 첫 번째 장점은 그냥 딱 한 줄이에요. 삼천만 원대 초반으로 제가 원하는 옵션이 다 있습니다. 그 십 년 된 노후 디젤 차를 제가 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진짜 저한테는 좀 신세계였어요. 그 저는 개인적으로 있으면 행복한 옵션이 되게 명확했습니다. 파노라마썬루프, 카플레이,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뭐 차간거리 어시스트, 뭐 요 정도 옵션 다섯 개만 있으면 뭐 사람들이 보통은 아, 차 바꿨다 이런 느낌이 확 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만족도가 높았던 옵션 중에 하나는 차간거리 어시스트. 그러니까 저는 정체 구간에서 진짜 이 옵션 없으면 저 못 살아요. 만족도 진짜 미쳤고요. 왜냐하면 저는 출퇴근으로 서울도로 정체 구간만 주행하는데 이것 때문에 진짜 운전 피로도 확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반대로 조향 어시스트는 좀 고집스러운 느낌? 그래서 솔직히 끄고 다니기는 해요. 가끔 이게 진짜 정체 구간에서 딴짓하거나 이럴 때 좀 키긴 하는데 자기 주장이 진짜 센 느낌이라 핸들이 맘대로 돌아가고 정말 기분이 좀 별로기는 해요. 항상 전방 주시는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다들 궁금해하실 만한 유지비 관련 내용인데요. 저는 일 회 충전 삼백 킬로미터 기준으로 팔 개월 동안 총 충전 비용이 구십만 원이 안 나왔습니다. 이 진짜 예전 제 차량 유지비하고 봤을 때에는 사실 비교가 안 되고요. 한 달에 십일만 원 정도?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부분 진짜 만족스럽죠. 그리고 전기차 타니까 은근 재밌는 게 제가 안전운행 점수가 원래 팔십 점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구십팔 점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비결이 뭐냐면 평소에 차간거리 어시스트를 계속 켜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매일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꽉 막히는 도로를 주행을 하기 때문에 이 차간거리 어시-, 어시스트가 진짜 필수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 운전 습관을 좀 바꿔. 이게 굉장히 여유 있게 운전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이게 알아서 앞차를 잘 따라가니까 급하게 밟을 이유가 없어진 거고, 제동하는 느낌이 진짜 사람이 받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기차 특유의 여유감이 생긴 건지 아니면 어시스트가 만들어주는 안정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의외로 실생활에서 크게 와요. 전기차를 타면 주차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충전 자리가 아니더라도 친환경차 주차구역이나 뭐 이런 게 별도로 굉장히 많거든요. 그, 아, 나 아직 충전할 때가 아닌데 빈자리가 가끔씩 있어요. 그러면 쏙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급할 때 쓰기 진짜 좋고, 특히 이제 주민센터나 구청 갈 때 사람 몰리는 점심시간에 가도 친환경차 충전구역은 항상 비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때는 내가 아, 이래서 전기차를 타는구나 싶기도 하고, 특히 저는 싸게 아토쓰리로 잘 활용하고 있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네 번째 장점은 내장된 티맵 내비에 대한 내용이에요. 보통은 요즘에 이제 카플레이를 사용하니까 내부 인터페이스는 브랜드 불문하고 이제 의미가 없는 시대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토쓰리는 기본적으로 티맵이 내장되어 있어서 그게 굉장히 좋은데, 저는 특히 이 세로형 디스플레이로 회전해서 볼 때가 진짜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길치라 이 내비를 켜놔도 거리감을 잘 못 읽어요. 이제 세로로 보게 되면 삼백 미터 앞에 아이씨 이런 게 있어. 그러면 화면이 길게 보이니까 보이는 구간이 넓어져서 미리미리 준비가 가능한 거예요. 운전할 때 이제 가로 모드보다 세로 모드일 때 아, 저기구나 이렇게 인지해서 뭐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는 게 좋아지, 좋아진 거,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는 가로 모드만 지원을 하니까 그거 좀 아쉽긴 합니다. 장점은 이 정도고요. 제가 느꼈었던 단점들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 첫 번째, 이거는 아토쓰리만의 문제라고 보기에는, 보기보다는 사실 전기차 오너의 숙명이죠. 타워 차장 못 들어가지, 지하 주차장도 엔간하면 지상에다 대라고 하는 분위기가 약간 눈치 보이죠. 그래서 결론은 지상에 충전 자리 있으면 그냥 충전 고민 안 하고 그냥 물려버리는 게 제일 스트레스 안 받는 내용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중국차에 대한 현실적인 부분인데, 사실 제가 주행할 때 일반 도로에서는 사람들이 관심도 없어요. 근데 이제 횡단보도 앞에 신호가 걸려서 서거나 아니면 골목을 서행하면서 갈 때 사람들 반응이 진짜 웃깁니다. 어! 하는 분들도 있, 실제 있었고요. 오, 저 차 실제 처음 봐. 이런 입모양도 저 마-, 많이 봤어요. 처음엔 진짜 민망했었는데, 저의 방법은 외관을 크롬 죽이기라 그래서 전면 크롬이랑 뒤에 레터링을 싹 정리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비와이디 없는 게 훨씬 깔끔하고요. 띄고 보면 비와이디인지 몰라 사실. 그래서 광고 아닌 거 아시겠죠? 광고, 비와이디 광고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세 번째 단점은 사실 솔직히 향후 중고차 리스크 생각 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가 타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근데 만약에 시장에 어떤 이슈가 크게 터지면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중국차니까.
그 저는 애초에 십 년 타려고 구입한 차량이 아니라 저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리스로 타는 보증기간 동안 문제없이 깔끔하게 타고 반납하는 게 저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래서 최대 단가 상품으로 월 납입금 줄이고 반납하는 쪽이 사실 일종의 안전장치라고도 생각해요. 아, 그리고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즘 빡치는 요소, 지금 프로모션이 아토쓰리가 프로모션 엄청 좋아요. 그 저는 사실 정가 주고 샀거든요. 뭐 지연 보상으로 충전 크레딧 팔십만 원 받은 게 사실 전부였어요, 저는 진짜. 근데 지금은 뭐 이자 지원금이니 무이자니 뭐 카드 캐시백이니 뭐 해가지고 구입 조건 진짜 좋더라고요, 아토쓰리. 좀 배 아프긴 한데 뭐 물론 제가 차를 살 때 뭐 제가 필요할 때 샀으니까 뭐 그걸로 저는 뭐 다 만족하, 만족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뭐, 뭐 어쨌든 앞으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제로에서 프로모션 꼭 체크하고 들어오셔라. 그 프로모션 체크하셔야 되고요. 이거 진짜 진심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리스, 리스금리 일 퍼센트는 진짜 말도 안 되고, 안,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진짜 말이 안 나오네. 하면 저는 팔 개월 동안 진짜 만족하면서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이 차 고려해 보실 분들, 제가 추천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 명확합니다. 영업용으로 막 탈 수 있는 차, 진짜 막 타는 차. 뭐 짐도 어느 정도 싣고 유지비도 아깝고 뭐 이런 분들은 다른 거 다, 다 빼고 그냥 이 가격에 이 옵션이면 진짜 괜찮아요. 두 번째는 운전이 아직 익숙치 않은 사회초년생분들 아니면 장롱면허이신 분들, 차간거리 어시스트, 사각지대, 브레이크 어시스트 이런 안전 센서의 도움 받으면서 운전 감 잡는 거 진짜 좋다고 봐요. 생애 첫 차 괜찮습니다. 특히 이제 대시캠 이런 것까지 넣으면 사고도 방지할 수 있고 좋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 한 줄은 가격 대비 체감 옵션 그리고 생활 효율 이런 거 보면 사실 중국차라 그래서 진짜 무시 못합니다. 뭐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가 직접 매일매일 타는 아토쓰리에 대한 현실 리뷰 한번 가감 없이 해봤고요. 이거 진짜 제가 백 퍼센트 제가 느끼는 부분들 뭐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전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